용혁이한테도 얘기는 해놨는데 어제 연습하면서도.
계속 그래서 뒤를 봐야 된다니까?
그래, 어휴.
와, 이게 무슨.
오늘 진짜 키퍼 아니었으면 세 골은 더 먹겠는데.
오, 우리 셋밖에 없지? 한 명 누구지?
민철이랑 재현이.
아, 이 쿼터부터 시원해지긴 했는데 습하네.
여기가 거기까지! 여기가! 어. 와, 저분 열심히 뛰신다.
마라톤 하시나? 어, 먹었어?
아니야, 안 건드렸으면 진짜.
어, 깜짝아. 왜?
근데 오늘 운이 좋은 건가?
오늘? 그렇긴 하지. 상대가 아니 상대 지금부터 그냥 빵빵 때리면 다 들어갈 것 같긴 해. 키퍼 능력에 따라서 안 먹힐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아, 근데 키퍼분이 진짜 잘하시더라.
그러니까.
각을 잘 좁혀줘.
어, 아, 깜짝 놀랐어.
골키퍼 각을 이건 못 봐고 나이스.
누구냐? 누가 저렇게 뛰냐? 와.
와, 뛰는 폼이 이쁘시지 않아?
<laughs> 이러고 그냥 이러고 뛰어있네. 미쳤다. 와. 아, 둘이 얘기해야지.
아, 그래?
누구니?
광.
준하도 많이 답답할겨. 아, 진짜 나 저거 오늘 한 10번 본 것 같아.
준하도
방금 이 장면.
못 봤어.
저 용호 발에서 볼이 떠나면 그냥 바로 그냥 뺏겨버리네. 아니, 수비는 좀 안정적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저 너무 도박이야.
지금 없어져. 용호도 풀백 해야 돼.
또 톱하고 싶어 하더만.
근데 주연이 톱 해야 돼 지금. 안 돼.
뭐 하는 거야?
너무 자책하는데 저 친구?
용호야 괜찮아!
이게 헤드 코치지. 그치요.
윤활이잖아. 기말 기말.
괜찮아 사람?
양윤형 뒤에 봐!
아유.
아, 못 따라간다.
치면 뺏겨져 그냥.
아니, 우리도 근데 기회가 좀 있긴 했는데.
그 우리 윙들 좀 칭찬해줘야 되는 게 수비 가담이 좋대.
맞아.
내가 아까 싸잡고 얘기했어.
용혁이 욕하면 잘해.
잘해 잘해 잘해. 그. 어? 어?
지금 신발 다 벗어 다 주연이 있구나.
어.
영진이도 있구나.
주현이가 가야지, 주현이가.
나 쥐가 올라오고 김해가.
이거 그냥 붙어 있어, 붙어 있어, 붙어 있어.
그냥 용혁이
믿어, 팀 믿어, 팀 믿어, 붙어 있어, 팀 믿어.
아니야, 나는 그냥 너무 지금
공간 생겨 그래야.
그러니까 바로 바로 넘겨주면
팀 믿어.
이게 베스트인데 자꾸 수비수랑
되는데 뭐 해볼라 그래 자꾸.
땄네.
거의 너무 또.
그러니까 조광모
용혁 팀 믿어, 붙어, 붙어 있어, 팀 믿어. 해줘야 너 공간 생겨.
저봐 저봐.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아,
아, 퍼터
어휴, 잘 돌았다.
섹시 보이.
이씨.
뭔데 저분 왜 저렇게 빨라?
그래, 그래, 그래.
야, 이거야.
미드필더 생기잖아, 미드필더 생기잖아.
아, 이거 왼발이라, 왼발이라, 왼발이라.
아, 각이 많이 아쉽다.
왼발이라, 왼발이라.
그냥 딱 용혁이 다 넘겨주는 게 베스트였는데 딱 지금.
전화야, 붙지 마라, 붙지 마라, 달려들지 마라.
아쉬워, 아쉬워, 아쉬웠어.
그래, 지연만 해, 지연만. 저 용혁이 진짜.
<laughs> 아, 왜 이렇게 웃기냐?
나이스, 나이스, 용혁 나이스 아빠.
아, 용혁 good 수비.
오늘 MOM이야.
근데 카메라 안 돔? <laughs> 넣어놓고 해야겠다.
어이, 볼 좋아. 오.
기찬이 주자, 기찬이. 돌아봐.
야, 압박이 확실히 약해졌다. 4쿼터 돼가지고. 예?
힘들어, 그치?
그래, 진짜 힘들어.
지 올라왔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진짜 올라와, 야, 야, 야,
<laughs>
출동, 출동, 출동.
킥 차자마자 올라왔다. 야, 나가지도 못해.
너가 중앙 가.
못 들어가.
<laughs> 야,
<laughs>
<laughs> 어떻게 들어가려고 그래.
안 돼, 안 돼, 안 돼.
존나 해맑네 근데. 해맑아.
진짜 오늘 소주 반 잔만 먹어.
저봐 형우만.
기찬이가 나가면 그냥 용호 올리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
그럼 센터를 누가 잡아?
형우가 잡고 주현이랑.
야,
오우 야야.
오.
오.
안 불었어.
해결 해결.
오.
오.
어?
나이스!
와.
와! 돌아, 돌아!
내가 말했지. 이주연 저기 있으면 된다고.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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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아니 클로즈업 해줘야 되지.
아, 주인 진짜 잘한다.
아, 진짜. 아, 근데 진짜 원톱 귀한데.
진짜 왼발이야.
어.
왼발 원톱이야, 왼발 원톱.
야.
돈 얼마 주고 내려왔어?
아, 원래 윙 출신.
<laughs>
아, 계약금 얼마?
내가 스트라이커 포변시켰어.
포변시켰어?
포변시켰어.
야, 민경현인데?
앙리인데.
야, 민경현 표현이랑 똑같은데.
내가 그냥 포변시켜버렸지. 찬우가, 찬우가, 찬우가!
<laughs> 정용혁. 어, 좋아 좋아.
어, 좋아.
나이스! 앞에!
용혁 팀 믿어, 용혁 팀 믿어, 팀 믿어,
오,
주현아, 용혁이 볼 준비!
팀 믿어.
용혁!
쳐봐 쳐봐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아, 까비, 까비, 까비.
야야야야. 정찬우. 야,
우와.
아하.
에너자이저다.
나이스 수비! 나이스!
용혁이 봐, 용혁이 봐.
용혁이, 용혁이!
<laughs>
아, 너무 길어.
나이스!
어, 나이스.
아까 뒷바닥이 존나 아파. 아까 누군지 모르겠는데.
용혁아, 붙자. 나이스.
주현아 가운데 막아줘야 돼.
약간 그 뎀벨레를 압박시키는.
뎀벨레야. 어, 뎀벨레 압박시킨 거랑 똑같아.
<laughs>
뎀벨레를 줬대.
야.
야야야야야.
차로 가라. 오이. 야, 이 씨발, 김호준 좀 뛰어야지.
하나, 하나, 하나!
오, 오.
아, 진짜 잘 좋아.
와. 맛있다.
용혁아, 용혁아! 사이드!
타이밍 안 맞아, 타이밍 안 맞아.
좋은데? 야, 말 걸지 마라, 말 걸지 마라.
근데 용혁이 올라가면 항상 저 장면이 나오는 것 같아.
아, 아,
형 왔다. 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이스!
<laughs> 아, 슛이야?
야, 근데 이런 건 유효 슈팅으로 쳐줘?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쳐줘? 아니 근데 현실은 모르잖아. A인지 B인지. 안 돼, 안 돼.
아니, 너 방금 몰랐어? 난 뭐 누가 봐도 A였는데.
아,
<laughs>
본인은 D였을 수도 있잖아.
우리가 이기고 있잖아.
2대1.
잠깐만.
아까 내가 물 마시러 안 갔어야 되는데.
나 그거 보고 좀 성나갔어.
우리 팀 다 몰랐어.
나 알았어.
야, 용혁아, 야, 용혁아.
주현아, 사람 사람.
우리 새끼 뭐 홍길동이야?
어휴, 나이스.
와, 아이. 그래, 이제 좀비 수비 하는 거야.
미친 기술.
아, 지금 수비주랑 미드필더가 너무 좋아.
어.
수비할 때.
수비할 때.
근데 그거 알아야 돼. 우리 지금 필드에 수비풀만 한 6명.
지금 우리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야.
붙어줘, 붙어줘! 끝까지 끝까지 나이스!
이런 거 우리 아, 키퍼가 안정적이다.
오.
조용히 해 그냥.
아, 귀찮.
용혁아 공 보면서, 용혁아 공 보면서.
나 화장실.
내가 봐줘. 아.
저거 내가 해?
뭐를?
나 다시 들어갈 생각하고 있어.
어,
두줄 수비 지린다.
지려 지금. 지금 이거
와.
우리 거의
그 조성환 60분 축구야 이거.
지금 보이지? 이주연 위치 보여?
이게 지금 우리 5 2-3이야, 5 2-3.
이주연 위치?
아까 빠따 줬어?
아, 이주연.
<laughs> 아까 빠따 줘갖고.
와, 살았어. 이걸 킥 나와주면 나와줘.
얘에서 못 나온다. 얘에서 못 나온다.
얘 뒤에.
나이스.
잘 나왔고.
와.
우와!
와, 야, 용혁아! 해야 돼!
우와!
안 돼!
우와! 찬우야, 찬우야, 찬우야,
아, 잘했어.
호텔 찬우 몸값이야.
야, 씨발.
찬우야!
아니야, 아니야, 붙으면 돼, 붙으면 돼, 붙으면 돼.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이거 좋았어. 어?
오, 야, 넘어갔어. 온이야, 온사이드.
어? 어?
오비야, 오비야, 오비야.
이거 완전 온사이드.
오케이.
아, 나 저번에 VAR 보잖아.
온사이드로 나왔네.
찬우야, 너 지금 하키미 하키미.
야, 뭐 파리 생제르맹이야? 하키미에 뎀벨레.
파리 누가 막아? 어떻게 막아?
못 넘어.
내가 봤을 때 토트넘 GG 쳐야 돼.
토트넘
토트넘?
토트넘이랑 그거 하잖아.
클럽 아닌데?
첼시.
첼시, 첼시.
첼시라고? 아니, 아니, 클럽 월드컵 말고.
어, 첼시야. 뭐?
슈퍼컵.
슈퍼컵.
아, 아, 슈퍼컵.
챔스 우승팀이랑.
아, 아.
야, 파리 어디 가서
와, 수비 좆대 그냥.
나이스!
와. 야야야.
아니야, 이거 했어, 했어.
지켜줘, 지켜줘, 지켜줘.
나이스.
아유 이 새끼.
마무리한다, 마무리한다!
아, 나이스, 나이스.
아니, 저희가 좌절로 좋은데 마무리가 왜 이렇게
응.
내가 봤을 때 새로운 전술을 파이브백을 한 다음에 가운데 주연이 그냥 진국형 선수들이 마케렐레 밑으로 놓은 다음에
저렇게 싸우는 거야.
아, 근데 좋아, 지금.
넣어버린 거야. 아니, 진짜 주연이 갈고리가 지린다니까?
용혁이 오늘 한 골 넣겠다. 저 위치 좋은데.
용혁 괜찮아?
못 넣어.
용혁 괜찮아?
스태미나 한 10%만 더 있으면 넣는데.
괜찮아?
왜 이렇게 그리즈만 하냐? 오, 잘 돌린다.
야, 이거 피파에서 A 살짝 누르고 저거 바로 뒤때리는.
나 코너킥 찰 땐 저거밖에 안 하고.
올라가지고 다시 들어갔다가 또 나올까봐 민망해서 못해.
어. 아, 근데 나도 못할 것 같아. 그 수비하다가 어.
집에 못 가.
너 운전해야 돼.
그렇게 나 운전해. 어?
붙어 있어. 팀 믿어.
어,
팀 믿어.
야, 준아 믿어.
팀 믿어.
야, 재현아, 너 가야겠다.
우리가 준아 콜 해줄게.
뭐야? 벗었어?
왜?
왜 다 벗었어? 신발?
아, 신발을 못 신어.
그건 좀 서운해.
왜 쟤 아파?
기다려봐, 기다려봐.
왜?
왜? 오케이, 나 회복.
짱해.
일단 좀만 해봐.
아니야, 일단 해, 일단 해.
아.
내가 좀
왜 팀 믿어. 팀 믿어.
김영호 준비.
아, 오케이. 야, 잘 싸워줬다. 우리 거 아니야? 투둑 소리 나는데?
기다려.
시간 끌어 누워 있어.
1분만 참아, 1분만! 아, 연진이가
기다려봐. 기다려봐. 볼 나가면 볼 나가면.
너 할 수 있어?
미드 논다, 미드 논다.
정말 진짜.
나이스.
와, 잘 나왔다.
주현아, 주현아, 주현아 사이드로.
교체 교체 교체.
네, referee 교체요!
빨리 나와. 얼른 나와.
유혁아.
얼른 나와.
야, 호재야, 너는
아, 나 진짜 내시경 받아야겠다.
왜?
위가 존나 아프다, 진짜.
뭐야? 무슨 소리야?
형님 우드게이트 맞다니까. 내가 말했잖아.
맞아.
<laughs>
맞아, 속상하다.
야, 우드게이트 맞다니까. 별의별 이유로 아프잖아.
오늘만 교체 사이가 4개는데.
Nice.
아 진짜 너가 와 진짜 맛있어.
이제 발롱 받아.
하지만 오늘 MOM의 용혁이야.
수비 활동량 미치.
용혁이 진짜 히트맵 진짜 오른쪽 진짜 핫존이야.
Heatmap 찍으면 전부일 듯?
아버지 받아.
어떻게 저렇게 잘 뛰냐?
한테 쉬었잖아. 용이 한테 쉬어서 그런 거야.
아 쉬었어.
2쿼터 쉬었어.
아 그래도 잘 뛰는데?
그래도 잘 뛰어.
<laughs> 그래도 잘 뛰네.
준비 완료.
안 돼. 진짜 안 돼. 진짜.
몰라. 나 혹시나 바꿔달라.
내줘.
Nice kick.
어.
여유 여유.
아 이게 4쿼터 되니까 우리가 체력이 좋아서 이게 된다.
와우!
아, 진짜 탈압박 좋아하네.
아, 잡지 그냥.
어이구, 양준이 형.
어, 뭐야, 알람이야? 물 먹고 싶다.
없어 없어.
쿨하게 빌고 싶다. 한 번만 어. 시계가 괜찮아요? 물 한 번만.
우리 건 줄 알고.
저는 여공이에요.
일단 내 건 아니었어.
영우가 저렇게
그러니까 1대1 1대1 one and one one and one one and one.
왔다 왔다.
잡나?
해봐 해봐 해결.
수현 지금 몇 분이야?
지금 49분.
49분.
저거 시계로.
16분.
많이 남았다. 나 그럼 속도 안 뛰고 나온 거네? 나 존나 안, 나
뭐 한 15분 뛴 줄 알았어?
아니 나 진짜 불안한 척 한 5분 남은 줄 알았어.
호주 내가 봤을 때 너 지금 종합병 뛴 시간 합치면 한 쿼터도 안 나와.
나 아까 그거 나 억울하다니까. 나 갑자기 어?
엉덩이 뼈?
아니 진짜 아프게 넘어지긴 했어.
아니 교통사고 당했어 나.
소리가 딱 소리가 나던데 그냥 발에 부딪혀가지고.
나 지금이야. 지금은 괜찮은데 아니 나 근데 안 할 것 같아. 많이 아파. 주현이는 없잖아. 근데 찬우가 좋아해. 돌려 그냥 그냥 그냥.
슈터링이야, 슈터링이야, 슈터링이야.
와, 아깝다.
저 정도면 디키로 쳐줘야 돼.
저게 A여도 문제가 있어.
차도 언질로 하네.
아, 좋다. 안 좋다.
흘리면 어, 왜 이렇게 원맨쇼 할것 같냐?
잔발이 풋살 잔발이야. 어우, 주현이 아, 오늘 미쳤는데?
아니 주현이 알병인데?
아니 주연이
노란색 수비 존나 잘해.
나이스! 아.
요행 팀 믿어, 요행 팀 믿어.
야, 뭐야?
아, 왜 제
윤영아! 왼쪽 뒤에!
아니 쟤 러닝 하잖아. 왜 이걸로 지나 근데. 아, 진짜 이거 호보범이가
내가 봤을 때 약간 실험을 해보고 싶은 게 그 원볼란치 김주현 어떤
아니, 볼란치 근데 주연이 뭐야?
마케렐레?
활동량 진짜 지린다.
어 약간 그런 툴로 그냥 마케렐레, 샹케, 카이세도
그러면은 주연이 그럼 중식만 좀 금지시키자.
공식?
많이 뛰어야 되니까.
짜장면.
어.
아니야, 근데 그게 원동력일 수도 있어.
아, 그런가?
<laughs> 뭐 중국인이야?
아, 그저께 먹었거든.
집에 맨날 간다며 거의.
쟤 진짜 너 쟤랑 마주 앉아서 중식 먹어본 적 있냐? 존나 맛있어. 진짜 좋대.
먹방 찍어야 돼?
아, 진짜 말이 안 돼.
뒤통수.
야, 씨.
야.
아니 우리 수비팀 왜 이렇게
말이 진짜 말이 하나도 없네. 밖에가 제일 시끄러워.
오디오 채우려고 여기.
원래 벤치가 제일 뜨거운 거야. <laughs>
난 나왔는데 땀이 튀어.
여기도 있어.
야야야.
찬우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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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주연이 지려 진짜. 진짜 어떻게 사람 AI가 확 되지?
불어야 될 것 같은데.
들어가서
아, 괜찮아.
방문 안 아파. 방문 안 아파. 방문 아파도 안 아파.
얘도 뭐 가장이야? <laughs>
하나, 하나, 하나!
아이고, 받아줬다.
김주현이 또 수비 AI가 좋아가지고 저기 안 있어도.
어, 아, 야, 발, 발, 발.
먹었나?
와.
와! Oh my God!
미치겠다, 진짜.
와.
저건 좀 줘야 되는 거야.
아 근데 우리 용병을 왜 이렇게 다 맛있게 구해?
아니, 뽑기 왜 이렇게
안 되겠다,
<laughs> 뽑기
잘해?
안 되겠다. 너무 중식 좋아하시라.
지린다.
<laughs>
뽑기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야, 주현이랑 대명 먹방권 하나 줘.
와, 이거 진짜 이거 식대 하나 드려야겠는데 이거.
<laughs> 드려. 야, 우리 수비 진짜 진짜 토 나오겠다.
몇 줄임, 이거?
차는 못 간대, 차는 못 간대.
찬 어디
차 저기.
뭐야?
찬 왜 센터백 쪽에 있냐?
차는 못 간대, 차는 못 간대.
용혁 팀 믿어, 팀 믿어, 팀 믿어.
뭐라니까 송차를
찬우 어디 있어?
찬 저기 센터백에.
왼쪽 센터백.
풀백 누구야?
이주연을 믿어. 그래, 이거야.
어우, 터치 뭐야?
왜?
아니야, 오비야. 어, 안 부네.
하나, 둘, 셋? 둘, 둘.
비비는 거 뭐야? 비비는 거 뭐야?
뭐야, 뭐야.
누구야 저거? 누가 비비고 있어?
PK 때려주세요.
광모야?
어.
아니 그 주연이의 뱅글뱅글 턴이 비비에서 잘 통해.
야, 또 가, 또 가, 또 가.
와!
야, 또 가.
와, 아버지!
미치겠다, 미치겠어.
야, 야, 또 가.
나는
아, 아, 내가 상대팀 했으면 제 꿈에 나와.
미쳤어 그냥.
아, 진짜.
또 나오겠다. 올라가 용혁 올라가.
내가 가, 내가.
Terrible, terrible.
어우.
어?
와,
뭔가, 뭐야, 이주연과 김주연은 뭐야?
뛰어 주현아 앞에! 아
어우. 에헤헤헤헤헤.
나이스.
야, 재현아, 괜찮아? 그니까.
가봐야 돼!
어? 저거 혹시 수비한 거 지금 이주연이야?
어.
다 들어가 있구나, 박스에.
우리 지금 월드컵 하고 있잖아.
<laughs> 이거 동계전이잖아, 그지?
우리 지금 월드컵이야. 아, 근데 수비 잘하긴 한다. 풀릴 것 같지가 않아.
체력으로 다 커버하고 있다.
와. 벽 써, 벽!
힘들면 말해.
마케렐레 벽!
막, 자기인지 모름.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아 겹.
PK야?
핸들, 핸들, 프리킥.
아, 근데 그냥 든든한데?
저러다 기가 막히게 먹힐 거 아니야.
든든한데? 아니,
얼마나 맛있게.
얼마나 맛있게 뛸지 나는 벌써 기대되는데?
아, 그런가? 오, 야, 야, 벽 조정하는 거 봐라.
키퍼 본인도 지금 지금 맛있게 맛있게 만들어.
설레, 설레. <laughs>
입맛
개지리게 뛰어야지 하고 있다, 우리.
킥이 개지른 거.
<laughs> 오, 고요하다, 고요하다. Silence. 우와, 씨.
오, 뭐야?
어, 뭐야?
대포를 쏴버리네.
아니.
근데 저기 또 뚫렸어, 수비벽이. 야야야야야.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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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클리어해.
나이스.
가보자, 여기 가보자.
어떻게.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야, 주현이 뛴다. 주현이 뛴다.
아버지.
주현이.
어?
에?
에?
주현이가 뛰는. 야, 살았다, 살았다.
야, 야,
살려봐. 예?
아우.
아니야, 아니야. 좋아, 좋아. 야, 오늘 다리 크다. 야, 왜 이렇게 크냐? 야. 2분 남았어, 2분. 2분, 2분.
찬우 라인, 찬우 라인. 괜찮아, 괜찮아. 용혁 조금만 내려주라. 우리 다 물렀어. 이러면은 간격이
너무 잘하다.
아, 미드 더 내려와. 미드 더 내려.
더 내려야 돼, 라인. 라인 더 내려야 돼.
용혁이 또 간다, 용혁이 또 간다.
스위퍼야 그냥.
그렇네. 우리 갑자기 백 쓰리로 바뀌었네. 좋았노? 어? 저거 어디 있어? 어디 있어? 공 어디 있어? 주나?
터치?
주나? 주나? 안 보이긴 하다. 여기 10시에 딱 꺼진 안 보여?
어, 바로 꺼, 여기.
우리 사진 어떡하냐?
왜 안 해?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와.
<clears throat>
아니, 이걸 막아?
준아, 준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호진아, 핸드폰.